Good morning. 예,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 오늘은 6월 21일의 꽃, 인동덩굴. 꽃말은 이제 사랑의 연인입니다. 이 꽃에서 향기가 대단하죠. 이 달콤한 향기. 이 꽃도 예쁘지만 이제 향기도 좋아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는 꽃입니다. 인동, 이게 추운 겨울을 인내하며 자란다, 이런 뜻이죠. 상록으로 월동을 하고요. 특히 이런 이제 붉은 인동이 꽃 향기도 좋지만 이제 개화 기간이 거의 한 10월까지 가서 실제 정원용으로는 이렇게 그 터널 같은 거 만들 때 이제 많이 쓰입니다. 이제 인동과 집안이죠. 이제 꽃이 처음에 이렇게 흰색으로 피었다가 나중에 이제 금색으로 변해서 이제 금은화라고도 부르죠. 우리 산에도 이제 흔히 자라는데, 거의 사실은 정원에서는 이제 잡초처럼 굉장히 생육이 강합니다. 이게 사랑의 연인, 이게 꽃과 벌의 요즘 그 스킨십이 한창이에요. 피차 이제 생존을 위한 사랑이겠죠. 근데 연인 앞이라면 이 향수도 좋지만 이 꽃씨를 뿌리는 게 어떨까 싶네요.